군포센터 김대원 회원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군포센터의 김대원 사장입니다. 제가 잊지 못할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오일 날 애터미에 회원 등록을 했고요. 지금 일박 이일 석세스 아카데미에 참석을 했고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 정말 꿈만 같습니다. 저는 지금 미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그 로얄 마스터 신재광 총장의 그 가장 대학 때 가장 친했던 친구로서 대학을 졸업하고 미국에 건너가서 결혼도 하고 애터미를 하고 있다는 거는 알았는데 몇 년간 소식이 끊겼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국에 갈 능력도 안 되고 이러다 진짜 소중한 친구를 얼굴도 못 보고 죽겠구나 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성공한 모습으로 이십삼 년 만에 고국에 돌아왔습니다. 이, 이 돌아온 친구를 보고 정말 자랑스러웠습니다. 친구로서. 그리고 엄청나게 부러웠습니다. 물론 성공한 사람으로서 미국에서 많은 돈을 받고 있다는 것도 부러웠지만 저도 작은 회사를 가지고 있지만 자신이 몸담고 있는 회사에, 회사와 제품에 대해서 자신 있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얘기할 수 있다는 그 자신감, 그게 정말 부러웠습니다. 그래서 제 인생 시나리오에, 시나리오에 적었을 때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하면, 첫 번째는 가정적으로 지금 제가 나이 오십인데 늦둥이 네 살, 일곱 살 눈에 넣어도 알아볼 딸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 딸들이 정말 하고 싶은 거, 경험해주고 싶은 것들을 진짜 아무 걱정 없이 해줄 수 있는 경제적 능력을 갖추는 것과, 개인적으로는 제가 성공을 해서 지금과 같은 자리에서 제 성공한 스토리를 여러분들께 말해주는 것을 제 개인적인 목표로 삼았습니다. 제가 어, 석, 어, 대상자로 선정됐다고 문자를 받았을 때 정말 숨이 멈추는 것 같았습니다. 좋아서가 아니라 죽을 것 같았습니다. 아까 마지막 회장님의 강의는 진짜 귀에 들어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제가 여기 서 있는 이 자리가 제가 정말 주체적이지도 못하고 소극적이던 삶을 살았던 제가 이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게 제 개인적인 목표, 그걸 달성하기 위한 첫 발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내려가게 되면 저를 생전 처음으로 칭찬해주고 사랑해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자리에 서게 해준 우리 친구 심재관 총장과 우리 스폰서님, 그리고 회장님 빼먹으면 안 되겠죠. 우리 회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